안녕하세요. 테크이슈를 전달하는 지식링크 뉴스입니다. 여러분, 혹시 구글에서 그냥 검색만 했을 뿐인데 관련된 내용이 유튜브 맨 상단에 노출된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을 겁니다. 그 이유는 많은 개발자들과 마케터들이 IDFA란 값을 이용해 사용자의 활동을 트래킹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IDFA란 광고 확인자로 iOS 앱 유저의 행동을 분석하기 위해 모바일 기기에 부여하는 고유한 식별값입니다. 다시 말하면 IDFA는 웹이나 모바일상의 주민등록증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현재 미디어의 모든 광고는 이 값을 이용해 우리들에게 노출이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하지만 기업이 우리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 우리도 모르게 이러한 IDFA 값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글과 페이스북이 이런 식으로 고객들 성향에 맞는 광고를 지속적으로 노출시켰고 이로 인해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당연스럽게도 이것은 프라이버시 침해이고 여기서 오늘의 주제인 애플의 새로운 OS인 iOS 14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엄청난 파장이 예상되는 이번 업데이트 비하인드에 대해 소개하고자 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애플은 올해도 어김없이 애플의 연례 행사인 WWDC에서 새로운 OS를 공개했습니다. iOS, iPadOS, macOS의 많은 변화와 함께 많은 대중들의 시선이 애플의 탈인텔을 선언했던 애플 실리콘에 맞춰져 있을 때 애플은 조용하게 미디어 광고 산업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안겨줄 새로운 프라이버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본격적인 주제를 다루기에 앞서 애플이 공개한 새로운 프라이버시 강화 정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WWDC의 프라이버시 강화 정책은 크게 5가지로 요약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애플의 모든 앱스토어에 개인정보 관련 요약 정보를 제공하는 프롬프트를 제공하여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간소화시킨다고 합니다. 애플은 이를 두고 식품의 영양정보와 비교를 했는데요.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어떻게 쓰이는지 간략하게 알 수 있다고 하니 확인하고 앱을 다운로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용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제공하지 않기 위해 대략적인 위치 정보인 프록시 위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가 원치 않으면 자신의 정확한 위치 정보를 공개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서드 파티 앱이 사용자의 카메라와 마이크에 몰래 접속하는 것을 막기 위한 마이크 및 카메라 사용 상태를 시각적으로 표시해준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현재 앱의 접근 상태를 상단 상태바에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점의 색깔에 따라 어떠한 상태인지 알려주니 더욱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사파리에도 개인정보 보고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사용자가 현재 방문 중인 사이트에서 차단된 모든 추적 스크립트를 확인할 수 있어 해당 사이트가 방문자 데이터를 추적하는지의 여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애플은 이러한 추적을 통한 표적 광고를 막기 위해 자사 소프트웨어의 추적 방지 기술을 담아왔는데요. 이번 사파리 업데이트는 이런 기능을 더욱 강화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on-device machine learning 기능을 활용한 지능형 추적 방지가 적용되어 앱 내에서 광고주의 사용자 정보 추적을 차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기능은 iOS 13 버전에도 있었지만 접근성이 어려워 이 기능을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 기술이 자동으로 설정되어 다른 앱이 사용자 정보를 수집하고자 할 때 사용자 허가를 요구하는 프롬프트가 팝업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사용자 허가 후 다른 앱으로부터 데이터 수집 및 트래킹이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자신의 개인정보가 기업의 수익성을 위해 쓰여진다고 생각했을 때 아마 동의를 누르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겁니다. 실제로 1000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50%가 앱 트래킹 허용하지 않음을 눌렀고 21%는 중립임을 가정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이 허용을 누르지 않을 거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IDFA 기반 광고 모델을 이용하고 있는 여러 광고업체들에게 iOS 14는 충격적인 업데이트이며 이로 인한 수익 손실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미디어 광고 산업이 망하게 되는 걸까요? 애플은 2018년부터 프라이버시 강화를 위한 광고 트래킹 솔루션으로 자사의 SK Ad Network Attribution을 밀고 있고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광고업체들에게 이를 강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SK Ad Network는 애플이 제공하는 새로운 광고 프레임워크로 앱스토어에서 어떠한 앱을 다운로드 하였을 때 특정 기기의 정보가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앱이 설치되었는지 여부만 전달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축적한 데이터를 활용하던 모바일 광고 트렌드와는 정반대의 방식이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 이후 SK Ad Network를 토대로 광고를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면 광고업체들은 SK Ad Network로부터 받는 데이터들의 활용을 극대화하기 위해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트래킹 툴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극히 적은 정보를 가지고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하며 어떠한 것을 원하는지 확률적으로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AI는 이제 미디어 광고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점점 더 중요시되고 있고 개인정보를 확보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에 처한 미디어 광고 산업은 고도의 기술력과 정교함을 요구하고 있고 이러한 기술을 보유한 업체만이 살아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부턴 편법이 아니라 진짜 실력 싸움이 되는 것이죠. 애플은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어느 기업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FBI가 범인의 아이폰 잠금 해제를 요구했지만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점에서부터 우리는 애플이 얼마나 개인정보를 소중히 여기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iOS 14 업데이트는 모바일 광고 산업에는 굉장히 극단적이고 무자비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변화를 요구합니다. 이러한 시도를 통해 모바일 유저가 주도적으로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투명하고 깨끗한 미디어 산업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은 스티브 잡스 때의 혁신적인 모습은 찾아볼 순 없지만 애플은 또 다른 의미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에 사람들은 열광하고 있고 충성도 높은 고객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플의 강화된 프라이버시 정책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지식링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